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헤롯 왕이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핍박을 하면서 첫째로 십이 장에 국한해서 생각해 본다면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죽였습니다. 십이 장 일 절에 요한의 형제 야고보는 순교했습니다. 그리고 가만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을 죽여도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는 겁니다. 본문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기뻐했다. 어, 그렇다면 이 이스라엘 세계의 기득권자들이 기뻐하는 거 보니까 이거 더 해야 되겠네? 이런 정치적 판단을 헤롯 왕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타겟으로 베드로를 삼았고 베드로를 잡아 감옥에 가뒀습니다. 야고보를 죽이고 나서 오히려 유대인들이 기뻐하니까 베드로도 잡았으니까 바로 죽이면 되는데 마침 무교절이었다. 무교절 또는 유, 유월절, 이 서로 교차해서 쓰는 용어입니다. 유대인들의 삼 대 절기 중 하나인 무교절, 유월절에 사람을 죽이면 안 되니 절기만 아니었으면 바로 죽였을 텐데 일단은 감옥에 가둬두고 절기가 끝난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어 죽일 계획이었습니다. 이게 사 절의 내용입니다. 따라서 감옥에 갇힌 베드로는 길어봐야 일주일밖에 안 남은 겁니다. 살 날이 일주일밖에 안 남은 거예요. 길어봐야. 이 절기가 일주일 정도라고 생각한다면 길어봐야 일주일? 또는 조금 더 여유 있게 잡아도 이 주일 안에 이제 죽는 거예요. 헤롯이 베드로를 핍박하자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내일 모레 죽을지 모르는데 베드로는 성격에 참 걸맞게 편안하게 자고 있었고, 천사가 베드로를 깨웠고 비몽사몽간에 따라오라 해서 따라가다 보니까 뭐 쇠사슬도 풀리고 철문도 열리고 파수꾼도 지나가고 그러면서 정신 차려보니까 감옥 바깥에 나와 있는 거예요. 탈옥한 게 아니라 천사 때문에 탈옥을 당한 거죠. 정신 차려보니까 이게 뭐지? 십일 절에 그제야 정신이 들었더라. 아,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셔서 날 구해 주셨구나. 그제서야 깨달은 겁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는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갔다. 거기 가보니까 누가 있었습니다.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여러 사람들이 모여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십이 절에 그 내용이죠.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 그 당시 핍박받고 있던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던 교회로, 가정교회로 사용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감옥에서 나와서 어, 내 믿음의 동료들은 거기 있지 하고 알고 간 거죠.
오 절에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라. 그리고 베드로가 탈옥을 당하고 난 다음에 거기 가보니까 정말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던 거죠. 통성 기도는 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압니다. 거기 모여서 뭐 하고 있는지. 아, 날 위해 기도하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 자신을 위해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베드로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감옥에 있어야 될 자기가 감옥 바깥에 있으니까 꺼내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니라 자신을 위해 기도해 준 성도들에게 고마운 거죠. 이 성도들을 보며 베드로는 얼마나 고마웠을까요? 우리 흔히 쓰는 말로 눈물 겹도록 눈물나게 고마웠을 겁니다. 아마 보면서 성경에는 보니까 조용해라, 자기를 보면서 놀라는 사람들 깜짝 놀라서 소리 질렀지 않겠습니까? 조용해라 뭐 이렇게 한, 한 거거든요, 본문에는. 그러나 조용해라 하면서 눈에는 아마 고마운 마음으로 서로 간에 눈물이 많이 흐르지 않았겠습니까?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많은 것들을 좀 상상해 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내가 교회 왔는데 이 본당에서 고초를 겪고 있는 절 위해서 성도들이 기도하고 있다. 저 문 밖에서 봤다. 내 마음은 어떨까? 반대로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무 힘들고 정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이 상황에서 어느 날 그냥 정처 없는 마음으로 왔는데 누가 내 이름 불러가며 교회 기도하고 있다. 와, 이거 너무 감동적인 순간이지 않습니까? 우리 서로를 위해서 이렇게 좀 기도도 해주고 기도도 받으면서 참 눈물나게 고마운 사회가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뭐 아멘하기 좀 애매하시죠? 축복합니다 이런 것도 아니고 <laughs> 제가 끝, 끝맺음을 이상하게 해서 아멘하기는 애매하시겠지만 마음은 다 아멘하셨을 겁니다. 정말 마음을 다해서 내가 잡히면 베드로처럼 고초를 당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 그 사람들처럼 우리가 좀 기도도 하고, 또 그 사람이 날 위해 기도하고 있다 생각하면 고맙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보면서 아, 저분은 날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분, 그렇게 정말 눈물 나도록 고마운 사이가 되면 개인도 행복하고 공동체도 행복하겠죠.
기도 응답 받으면 당연히 고마워해야 될 겁니다. 그러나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해도 나를 위해 단 한 번이라도 기도해 준 사람에게는 고마운 마음을 가질 때 서로 간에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날 위해 기도하는데 꼭 철야 기도 안 해도 단 한 번 기도해도, 여러분 세상 어디에 날 위해서 온 우주를 창조하신 그 하늘 보좌를 향해서 주님 저 사람이라고 하면서 이름을 떠올리면서 기도해 주셨습니까, 누가? 그런데 그 한 사람이 단 한 번이라도 스치듯이라도 날 위해 기도했다면 그거 고마운 거거든요. 말은 기도한다 하는데 기도 안 하는 것 같아. 또는 기도하는 줄은 알겠는데 나는 왜 문제가 해결이 안 되지? 그 사람은 기도 능력이 없나 봐. 아니, 눈에 보이지 않는 기도가 무슨 소용이야? 눈에 보이는 뭐 그 저 결과물이라도 좀 주지. 혹시 이런 마음이 있다면 복 못 받습니다. 대신 단 한 번이라도 내 이름, 내 얼굴 떠올리면서 기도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신 덕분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복을 받고 사람들에게 더 사랑받고 사람들에게 더 기도도 받게 되는 거죠. 목회자로서 고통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수년 기도했는데 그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 뭐 제가 뭐 매일 기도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성도들 중에 고통이 있거나 아픔이 있으면 기도하는데 수년 동안 같은 문제로 고통당하고 있는 분들 보면 참 마음이 복잡해요. 그때 기도를 제가 기도했던 그분이 제게 오셔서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만 제가 한 번 더 기도하겠죠. 그런데 목사님 기도한다고는 하는데 문제가 해결 안 되는 거 보니까 기도빨이 좀 딸리는 것 같아요. 이러면 제가 기분 좋게 기도하겠습니까? <laughs> 예전에 부목사 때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하긴 했는데 속으로 내가 죄송하다 하긴 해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복 못 받고 듣는 얘기도 기분 안, 사람도 기분 안 좋고 좋은 공동체가 될 수 없습니다. 나를 기억하며 단 한 번이라도 기도했다면 그 고마운 일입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신 덕분입니다. 당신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서로에게 정말 눈물겹도록 고마운 공동체, 우리 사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서로 보면서 막 눈에 막 불 나가고 <laughs> 이게 아니라 눈에 뭐 눈물이 맺히고 막 고맙고 이런 이런 관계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참 부러운 분이 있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주는 성도들이 있는 베드로가 부럽죠. 여러분도 부러우실 겁니다. 또 부러운 사람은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던 사람들이 참 부럽습니다. 대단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면서 부럽습니다. 왜 부러울까요? 제가 왜 부럽다고 말하는 걸까요? 기도 응답 엄청 빨리 받았거든요. 이, 이분들이 지금 며칠 기도한 겁니까? <laughs> 베드로가 아까 잡혀서 죽을지도 모를 때까지 일주일, 길게 이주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지금, 지금 잡힌 거예요. 며칠 전에 잡힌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분들이 기도한 건 불과 며칠 안 됩니다. 길어봤자 이주일인 거예요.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자신들이 원하는 결과대로 응답받았을 뿐 아니라 자신들이 기대한 것을 초월하는 방식으로 기도 응답받았습니다. 그래서 부러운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잠시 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저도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분들처럼 기도하고 빨리 응답받는 은혜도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고 실제로 그렇게 응답받으면서 신앙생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 윌슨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여성분인데요. 기독 출판업을 하는 분입니다. 이분이 자신의 책에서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한평생 기도를 하면서 기도가 힘들었다. 또 기도대로 응답받지 못한 일도 있어서 고통스러운 순간도 있었다라고 말하면서 더불어서 어떤 때는 마치 손을 뻗으면 주님의 손을 잡을 수 있을 것처럼 굉장히 주님이 친밀하게 느껴지고 응답을 빨리 받은 적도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에피소드를 이야기하는데 런던에 거주하던 그녀가 일 때문에 미국에 갔다가 갑자기 병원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병원에서 빨리 치료를 해야 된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외과적 치료, 수술을 받아야만 되는 상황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집은 런던인데 자신은 지금 미국에 있습니다. 빨리 치료받아야 된다고 하니 무섭죠. 그리고 고민이 됩니다. 일정을 다 마무리하고 집으로 가서 치료를 받을까? 의사는 빨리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 얘기 들으면 하루하루가 좀 쫓기지 않습니까? 집으로 가서 시간을 좀 기다렸다가 치료를 받아야 될까? 아니면 먼 타지지만 여기서 치료를 받아야 될까? 너무 고민스러워 호텔방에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기도하던 중에 갑자기 두려움이 사라지고 걱정이 사라지고 편안해지는 걸 본인이 느꼈다는 거예요. 보통, 보통 문제를 끌어안고 기도하다 마음이 편안해지면 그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걱정이 사라지고 편안해짐을 느꼈다는 거예요. 그리고 호텔방에 분명 혼자서 기도했는데 그 편안함과 동시에 누군가가 내 옆에서 지금 같이 있는 것처럼 그냥 느꼈다는 거예요. 본인 느낌. 편안해진 거죠. 그래서 그녀는 기도를 마무리하고 성서유니온에서 나온 책자에 그날 묵상해야 될 분량을 읽게 되었습니다. 영국 분인데 성서유니온이라는 단체가 이제 영국에 기반을 두고 있고, 거기에서도 아마 우리가 사용하는 매일 성경과 같은 묵상집을 출판을 했던 것 같고, 그걸 이분은 매일 읽으면서 묵상했는데 그날 성서유니온 책자 읽어야 될 분량을 읽었는데 욥기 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이었습니다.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시게 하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지금 본인이 아파서 걱정이 되고 두려워서 기도했는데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고 누군가 옆에 있는 것 같고, 이건 주관적인 체험인데 이 주관적인 체험은 늘 말씀으로 검증받아야 된다고 우리는 얘기하는데, 그래서 말씀을 폈는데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고 상하게 하시다가 그를 고치신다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자기에게 주는 말씀으로 다가왔습니다. 너무 자기 형편에 어울리는 약속의 말씀에 아멘 했고 편안하게 잤고 그 다음날 아침 용기를 내어 바로 병원에 갔습니다. 거기에서 치료받고 건강을 회복했다는 그녀의 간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를 위해 기도한 이 성도들처럼 자신의 건강을 위해 기도하고 빨리 빠른 시간 내에 응답받았던 이 진 윌슨이라는 여성처럼 여러분들도 생각보다 빨리 응답받는 은혜, 내 생각보다 빨리 응답받는 은혜를 꼭 받아 누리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항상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응답되진 않지만, 그러나 누군가가 우리에게 기도해서 빨리 응답받은 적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 아, 내가 그때 있지요 하고 말할 수 있는 인생이라면 정말 행복한 인생이겠죠. 꼭 그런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를 위해 이 기도한 성도들의 기도 내용이 무엇이었을까요? 베드로 살려주십시오. 그거겠죠? 베드로 살려주십시오. 그러면서 그들은 베드로를 살려달라고 기도하면서 석방시켜 주십시오, 이런 내용도 포함했을 수 있고, 석방은 아니어도 사형은 안 당하게 해주십시오, 뭐 이 정도의 기도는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기도하면서 천사는 생각도 못했을 겁니다. 그들은 그저 살려달라고, 석방시켜 주시든 석방이 안 되더라도 거기에서는 생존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죽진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했을 텐데, 하나님은 그들의 상상을 초월해서 천사를 보내셨고 자던 베드로를 깨워서 쇠사슬을 풀고 쇠문을 열고 나오게 하셨습니다. 기도한 성도들을 베드로가 찾아갔는데요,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베드로가 막 누가 두드리니까 문 열러 갔다가 보니까 베드로라는 사실을 알고 문 열어주는 건 깜빡하고 너무나 놀라서 돌아가서 기도하는 분들에게 베드로가 왔다라고 얘기했죠. 그 기도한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니 미친나? 미쳤나? 우리는 기도할 때 너 졸더니 갑자기 미쳤나? <laughs> 이게 미쳤다는 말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아이가 너무나도 확실하게 아니다, 베드로다라고 말하니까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천사겠지. 그런데 어떤 천사를 얘기합니까? 베드로 천사겠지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죽어서 천사로 왔나 봐, 이런 의미도 포함되어 있을 뿐 아니라 로데 네 말대로 진짜 베드로는 아닐 거야, 이 말이잖아요. 이걸 못 믿었다고 책망할 수가 없는 게 상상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냥 살려달라, 석방시켜달라, 석방이 안 되면 거기에서라도 생존할 수 있게 해달라, 이 정도 수준으로 기도했지, 천사를 보내가지고 아무런 저항 없이 탈옥시켜 주실 거라고는 상상을 못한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왔으니까 그걸 지금은 못 믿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들이 베드로를 보고는 깜짝 놀랐죠. 다시 말해, 기도한 성도들이 기도하지 않은 방식으로, 상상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믿음이 없어서 못 믿은 게 아니라 상상을 초월했기 때문에 못 믿고 깜짝 놀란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의 소망대로 역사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처럼 생각지 못한 더 놀라운 방식으로 엄청나게 크게 역사하시든지 아니면 우리의 기대에 못 미치는 방식으로 역사하시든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운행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든 믿음으로 기도한 사람은 결과를 수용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이 문장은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든 믿음으로 기도한 사람은 결과를 수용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요구한 대로 응답받지 못해도 그 응답받지 못한 상황 덕분에 내가 하나님의 인도를 더 잘 받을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이 문장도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기도한 대로 응답받지 못해, 못해도 그 응답받지 못한 상황 덕분에 내가 더 바른 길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는 거죠. 이걸 성경 구절로 인용한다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가 교회 매입 과정에서 제가 몇 차례 말씀드린 바를 다시 한번 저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건물을 매입하려고 애쓰다가 그게 수포로 돌아간 적이 있었고 아쉬웠고 속상했습니다. 그런데 그 건물을 매입하지 못한 덕분에 코로나 상황 가운데 경제적으로 다 어려워지고 헌금 상황도 어려워질 때 우리 교회가 평화롭게 지낼 수 있었고, 그때 그것을 매입하지 못하고 속상했던 덕분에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이 공간을 더 재정적으로 유익을 얻으면서 매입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기도한 대로 응답받지 못한 덕분에 속은 상했으나 우리는 더 바른 길로, 더 선한 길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유태인을 숨겨줬다는 이유로 나치에 의해서 체포되어 고초를 당했던 코리 텐 붐 여사가 있습니다. 나치 수용소에서 많은 고초를 겪음에도 주님을 의지했고 수용소 안에서도 복음을 전했고 하나님의 위로를 수용, 같이 수용됐던 사람들에게 전해주었던 참 귀한 분입니다. 언니와 같이 수용되었었는데 언니는 수용소에서 삶을 마감했고 코리 텐 붐 여사는 전쟁이 끝나고 나와서 석방이 되고 하나님이 부르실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면서 지냈던 분이 코리 텐 붐 여사입니다. 그녀가 수용소에서 겪었던 일입니다. 그녀와 언니가 수용소에서 그 지낼 막사를 배정받을 때가 있었다고 합니다. 수용소를 여러 군데 옮겨 다니다 보니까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배정받은 막사는 벼룩이 득실거리는 것으로 유명한 막사였습니다. 많은 막사들이 무슨 위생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만 그 중에서 특별히 수감자들 사이에서도 저기는 벼룩이 너무 많아서 감옥 너무 고생이다 라고 소문이 난 막사에 배정이 된 겁니다. 그렇지 않아도 힘든 수용소에서의 삶인데 벼룩이 많다는 것은 잠을 제대로 자기 어렵다는 것이, 생활이 더 힘들어졌다는 얘기겠죠. 얼마나 싫었겠습니까? 짜증도 나고. 그런데 이 코리 텐붐 여사의 언니 베시가 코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벼룩이 많은 막사에 배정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자. 이게 무슨 <laughs> 말입니까? 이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겠죠, 이게 동생이. 근데 언니가 감사하자고 하는 이유를 설명하는데 그걸 듣고는 이해가 됐다는 거예요. 벼룩이 득실되는 막사에 배정된 덕분에 경비병들이 여기 덜 온다는 겁니다. 경비병들이 오면 뭐 때리고 뭐 성폭행하고 별의별 일이 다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벼룩이 많은 덕분에 경비병들이 덜 오니까 우리가 덜 고초를 당할 거다. 그리고 경비병들이 덜 오니까 우리는 덜 고초를 당하면서 시간이 좀 더 있으니까 성경을 더 많이 읽을 수 있지 않느냐. 이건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일이다. 수용소 안에서 좀 더 나은 곳에 배정받길 원하는 소망과 정반대로 가장 열악하고 가장 벼룩이 많은 곳에 배정됐지만 오히려 덜 시달림에 덜 시달리니까 감사. 오히려 성경을 더 많이 읽을 수 있으니까 감사. 놀라운 믿음이죠. 믿음의 사람은 기도하고 정반대의 상황이 펼쳐져도 그것을 수용하면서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고 선한 길로 또 하늘의 부요함으로 채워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가 응답되어 감사. 기도와 다르게 상황이 펼쳐짐에도 불구하고 감사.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이가 있음에 감사. 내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음에도 감사. 그리고 가끔씩은 기도 응답이 빨리 오기도 해서 감사. 이렇게 기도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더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